자, 508번 0에서 1 사이에 있는 유리수에 대해서 다음 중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 있는 것 중에서 간단한 거 a를 우리가 2분의 1로 가정하자. 자, 1번 우선은 a제곱은 제곱하게 되면 4분의 1인데 마이너스를 붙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4분의 1이 됩니다. 2번은 마이너스를 제곱해버리면 플러스로 바뀌기 때문에 a제곱이랑 똑같고 a제곱은 4분의 1이라고 우리가 구해놨고, 그 다음에 여기는 a의 역수입니다. A의 역수. 그러면 2분의 1의 역수는 2가 되고, 여기는 a의 역수에 마이너스만 붙이면 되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자. 그러면 마이너스 2. 여기 a분의 1은 a분의 1이 얼마가 된다? A의 역수기 때문에 a분의 1, 이 괄호 안에 이 수가 바로 2가 됩니다. A가 2분의 1이면 a분의 1 역수는 2가 되고, 괄호 안에 수가 2 제곱하라고 했기 때문에 4가 된다. 그래서 가장 큰 수는 5번.